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앞으로 교차로나 도로에서 우회전을 하실 때 이제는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횡단보도에서 우회전을 하다가 이것을 지키지 않을 경우 과태료는 물론이고 보험료까지 할증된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올려서 설명을 드렸지만 아직까지도 우회전을 할 때 처음 만나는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일 때 가도 된다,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여전히 서로 대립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정리해봤고, 만약 알고 있는 내용이더라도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아직도 뜨겁게 거론되고 있는 부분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도 무엇이 맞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내가 현재 우회전을 하려고 진입 중입니다. 그럼 보통 횡단보도를 두 개를 거쳐야 되죠. 그런데 이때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습니다. 횡단보도에는 보행자가 없어요. 이때 나는 지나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멈춰야 할까요? 사실 이 부분이 지금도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 지적하는 부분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가 없더라도 보행자 신호가 적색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게 맞습니다. 대부분 아시다시피 신호 위반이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경찰 측에서는 아직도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더라도 보행자에게 방해만 되지 않으면 지나갈 수 있다. 단, 사고가 발생하면 신호 위반 사고로 처리됩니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청 단속 기준에선 보행자 신호가 녹색일 경우 지나가더라도 현장에서는 단속을 안 하지만 사고가 발생하면 십이 대 중과실 또는 형사처벌 등에 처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나가도 단속은 안 하는데 사고가 발생하면 형사처벌하겠다. 이 답변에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단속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만에 하나 사고가 발생하면 경찰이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때문에 내 안전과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우회전 시 처음 만나는 신호등이 녹색불이라면 적색불로 바뀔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나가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에 만나는 횡단보도, 이게 일월부터 새로 바뀝니다. 내가 우회전을 하자마자 또 횡단보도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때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이더라도 사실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보행자가 차량 앞을 건너고 있다면 천천히 서행하거나 또는 그냥 지나가실 거예요. 하지만 내년 일월부터는 보행자가 횡단보도에 발을 조금이라도 걸치고 있다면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되고, 보행자가 다 지나간 후에 우회전을 해야 보행자 보호 의무 단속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약 이를 지키지 않으면 승합차는 칠만 원, 승용차는 육만 원의 벌금과 함께 벌점 십 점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과태료만 내는 게 아닌 보험료까지 할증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횡단보도 우회전 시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을 할 경우 횟수에 따라 보험료가 할증되는데 이 회에서 삼 회 위반 시 보험료의 오 퍼센트가 할증되고요. 사 회 이상 위반할 경우는 보험료가 무려 십 퍼센트까지 할증된다고 합니다. 이 규정은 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위반한 차량에게 적용된다고 해요. 아무래도 횡단보도 우회전으로 인한 사고가 여전히 발생하고 있고, 또 최근에도 교차로에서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초등학생이 화물차에 치여 숨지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아직까지 우리나라 우회전의 경우는 운전자의 판단에 맡기다 보니 그만큼 사고에도 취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횡단보도 내에서 운전자가 우회전을 할 때 무조건 일시정지 후 출발하게 하는 방안도 현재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규정에 대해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오히려 교통체증이 더 심해질 수 있는데 그건 고려 안 하는 것 같다. 또는 우회도로부터 제대로 확보한 상황에서 법을 개정하는 게 순서다. 운전자들의 스트레스만 더 심해질 것 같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국가에서는 보행자 신호등이 들어오면 우회전 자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보행자가 없으면 지나가도 된다라는 규정과 무엇보다 첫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에서의 통과 여부가 말하는 사람마다 모두 달라 더욱 혼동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회전을 할 때도 여전히 뒤에서 빵빵거리는 사람들이 많고, 이때 무언의 압박을 받고 지나가는 경우 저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내 안전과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서 우회전 교통신호를 잘 지키고 있는데 뒤에서 경적을 울린다고 해서 보행자 신호를 위반하면서까지 무리하게 지나갈 의무는 없다고 해요. 눈치가 보여서 양보하다가 오히려 나에게 벌금과 벌점, 보험료 할증까지 모두 부여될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내년 일월부터 바뀌는 횡단보도 우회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저도 운전을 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 제대로 지키지 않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보통 연말인 십이월은 신호단속이든 음주단속이든 여러 단속들이 많아질 텐데 억울하게 과태료 내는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남은 이천이십일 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